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리아드림뉴스 최생금 기자입니다. 우리 고유의 전통 예절과 현대 예절을 평가하는 국가공인 실천예절지도사 자격시험이 치러졌습니다. 사단법인 범국민예의생활실천운동본부는 11월 30일 서울 성균관 유림회관 석전교육원에서 국가공인 민간자격 실천예절지도사 제60회 실기시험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실기시험은 서술형과 시연형으로 진행됐으며 실기시험 합격자들을 대상으로 면접시험을 실시했습니다. 실천예절지도사는 예절 분야 국내 유일의 국가공인 민간 자격증입니다. 실천예절지도사는 예절 전반에 관한 깊은 이해와 지식, 실기를 기반으로 건전 가정의례의 정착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 국가 공공기관, 사회 각급 의전활동을 주도하며 국민으로 하여금 건전한 예의생활을 하도록 선도적 역할을 담당하는 직무입니다. 예절 전문인으로서 활동하려고 하는 분들이 실천 예절 지도사 자격검정에 응시하고 있습니다. 전국 234개의 향교와 예절교육원 등에서 예절교육을 하고 있으며 자세한 시험 문의는 범국민예의생활실천운동본부로 하면 됩니다. 실천예절지도사 필기시험 과목은 경전, 예학론, 공통예절, 생활예절, 가정의례로 객관식 시험 형태로 운영됩니다. 실기시험은 배례법, 장명례, 성년례, 혼인례, 수연례, 상장례, 제의례 중에서 5개 과목을 서술형과 시연형 시험으로 평가합니다. 면접시험은 자세와 소양, 실무 능력 등을 확인합니다.
실천 예절 지도사 화이팅!
와!